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다가온 허경영 재판, 허경영은 신이다, 아니다, 사기다, 이게 쟁점이 될 텐데요. 네, 이 허경영이가 이제 우주 만물을 창조한 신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해도 만들고 달도 만들고 별도 만들고 우주 전체를 만든, 사람도 만들고 백인, 황인, 흑인도 만든 에, 그러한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라는 것입니다. 거기다 재림 예수, 미륵 부처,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제 허경영은, 에, 허경영 측근들은 떠들어대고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여기 이것을 사기라고 보고 있는 거죠. 사기. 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쟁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참 기가 막힌, 네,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아주, 아, 웃기는 재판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네, 이 허경영이가 이십이일에 이제 재판이 전개가 됩니다. 이십이일에 이제 공판 준비기일이 진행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지금은 이제 허경영이가 유치장에 있죠. 유치장에. 네, 유치장에 있는데 지금 뭐 사기, 네, 그리고 특정 경제 범죄 가중처벌법, 네, 여기서 이제 횡령, 정치자금법 위반, 준강주 추행, 추행 등 혐의로 공판 준비 기일이 전개가 됩니다. 이 공판 준비 기일이라는 것은 재판부가 본격 심리에 앞서서 피고인 등의 입장을 확인하고 그리고 증거 입증 계획을 논의하는 절차죠. 그래서 정식 공판과 달리 피고인의 법정 출석 의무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허경영이는 본인을 신인이라고 자칭하면서 질병 치유, 부귀영화, 문제 해결 등을 해주겠다면서 신도수를, 신도들을 속여가지고 현금을 뜯어낸 그러한 혐의를 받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 허경영이는, 네, 그래서 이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은 자신을 신으로 지칭하면서 현세의 길흉화복을, 네, 길흉화복을 주관할 수 있다는 취지로 신도들을 기망하거나 금원을 교부받은 경우에 사기죄에 해당한다라는 거죠. 사기죄. 그래서 이 허경영이가 어, 법인자금 삼백팔십구억 개인자금인 것처럼 사용한 혐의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이자가 이 부동산 매입, 변호사 비용 등으로 이 횡령한 자금을 사용했다. 그리고 팔십억 원인 이자가 이 대통령 선거나 이 각종 선거에서 사용했다. 네, 이러면서 이자가 또 질버, 질병을 치유하고 에너지를 주겠다 명목으로 신도들을 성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허경영이가 종교 지도자의 영적 권위를 이용해서 항거할 수 없는 상태에 있는 신도들을 추행했다고 보고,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이 허경영이는 구치소에 수감이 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 당연히 이 허경영이에 대해서 많은 탈퇴자들이 하는 얘기가 이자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라고 했다. 이게 영상이 다 있어요. 저한테도 영상. 네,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뭐 재림예수다, 막 떠들어대고 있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자는 새빨간 거짓말만 해온 자죠. 그동안. 네, 뭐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 또 이병철 양자였다, 박정희 비선이었다, 이렇게 떠들면서 이자가 국민들을 속여왔던 겁니다. 무소유다. 그리고 뒤에서는 재산 자랑했죠. 네, 그리고 또 어, 금욕주의자다 그러면서 여자 문제가 계속 터졌죠. 네, 한두, 한두 문제가 아니야, 한두 문제. 네, 그러니까 이자의 말은 믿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 탈퇴자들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허경영이가 우주 만물을 창조한 신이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 보는 앞에서 개구리 한번 만들어봐라, 재판부에서 개구리 만들어봐라 그러면은 못 만들겠죠. 또 뭐 공중부양 해봐라. 자기가 공중부양한다고 떠들어대면서 티비 나와서 어떻게 했어요? 손바닥으로 바닥 짚어가지고 에, 올리는 행위. 그러니까 옆에 그 개그맨인지 뭔지 그 사람이 그 다음 더 잘하잖아요. 더 뭐 무중력 뭐 춤이다 그러면서 발 올리는 것도 개그맨이 더 잘하잖아요. 그럼 그 개그맨이 우주만물 창조신이게 완전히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재판에서 이 허경영이에 대한 강력한 심판이 내리쳐야 된다. 이거 하늘이 이 허경영이를 용서 안 하는 거예요. 이 역천자, 하늘을 거스리는 자. 그러니까 이 역천자 허경영이를 하늘이 강력하게 심판하는 시간이 된다. 네, 칠월 이십이일 예, 본격적으로 이제 재판이 진행되면서 이 하늘이 이 역천자 후계 허경영이를 무섭게 내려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